안녕하세요, 댕대리입니다. 제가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비행기를 타고 출발합니다. 금요일 저녁에 출발을 해서 월요일 아침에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주도 여행 기록입니다. 다른 분들의 여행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제주도에 도착합니다. 우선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이곳은 제주시청 근처에 위치한 딱새우로 유명한 계절 식탁입니다. 저는 딱새우는 처음 먹어보는데 기본 반찬들을 먹으면서 새우를 기다리고 있어요. 새우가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요. 딱새우 특선 사만 칠천 원입니다. 저는 새우회도 처음 먹어봤어요. 생각보다 맛있고 새우튀김도 일품이에요. 마지막으로 새우탕이 나오는데 여기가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 특히 새우탕의 라면이 아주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를 꼭 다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거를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맛있다고 외에는 표현이 좀 어렵네요. 아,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가 지금 배부르고 피곤한 상태라 얼른 쉬고 싶어요. 음, 바다 뷰라고 했는데 저녁이라 안 보이는 상태예요. 야, 날씨가 좋네요. 우선 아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곳은 생이소리 식당입니다. 고등어 구이 정식을 주문을 하면 고등어, 돼지고기, 청국장, 기타 반찬 등등 갖가지 음식이 나오는데 뭐 하나 빠진 것 없는 맛집입니다. 레포츠랜드에 도착을 했는데 오픈 시간에 와서 사람이 없어요. 카트를 타러 들어가겠습니다.
카트와 짚라인 체험 삼만 원. 원래는 인원이 어느 정도 있어야 시합도 하고 그런 즐거움이 있는데 혼자 타는 것도 여유로워서 천천히 잘 놀았습니다. 혹시나 부딪힐까봐 무서워서 안전운전 했어요. 이제 짚라인을 타러 갑니다. 무섭지만 할 수 있다고 우겨봅니다.
끝나요, 끝나요. 자, 다리 팔 벌리고, 다리 쭉 해, 다리 쭉 해.
짚라인은 두 번을 타야 하니까 이용에 참고하세요. 이곳은 제주 아트랜드 미술관입니다. 스카이워터쇼 이만 원. 다양한 묘기를 볼 수 있으며 공연이 끝난 후에는 사진 촬영도 가능해요. 공연장 뒤에는 예쁜 정원이 있는데 가족분들이랑 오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고 특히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그럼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할게요. 이곳은 미로로 유명한 메이즈랜드입니다. 입장료는 만 천 원. 초반부터 헤매기 시작합니다. 길을 헷갈리도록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미로까지 왔는데
잘 골라봐. 멘붕. 너무 많은데, 길이? 몇 개야?
그래도 출구를 잘 찾아서 나가는 댕대리. 이곳의 미로는 세 개가 있습니다. 바람미로, 여자미로, 돌미로. 여기가 많이 걸어야 되는 곳이거든요. 오래 걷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이용에 참고하세요. 드디어 세 개의 미로들을 모두 돌파하고 뒤쪽에 있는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어, 정말 이쁘다. 어머나, 이렇게 넓은 곳이 있었네.
여기는 핑크뮬리 정원입니다. 예쁜 정원 덕분에 예쁜 영상이 나오네요. 기분이 좋은 댕대리. 성산 일출봉 인근에 위치한 성산 해오름 식당입니다. 해물라면 칠천 원. 네, 여기가 성산 일출봉입니다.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정말로. 바람이 되게 많이 부니 조심하세요. 저기 바닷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왜 해안가가 어두운가 했더니 이게 모래사장이 아니라 다 현무암 자갈들이에요. 잠시 바다를 보면서 멍 때리게 되네요. 이제 다음 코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족욕을 하러 왔습니다. 간판이 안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족욕 체험 만 이천 원. 이곳은 배터리가 없어서 길게 찍지 못했습니다. 저녁은 돈사돈으로 먹으러 왔습니다. 흑돼지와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고기 두께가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흑돼지도 처음 먹어봤어요. 흑돼지와 김치찌개 육만 천 원. 가격이 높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이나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 드디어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 편에 계속.